예배에 승리합시다.
안경환 완전
네, 승리합시다. 또 다른 친구에게 끝까지 승리합시다.
완전 저탈.
자, 우리 승리하기 위해서 예배할 수 있는 자세 먼저 갖추자. 자, 올바르게 자, 가슴을 펴고요. 허리, 등은 의자에서 떼세요. 예배 잘 집중할 수 있는 모습으로 지금 갖춰봅시다. 똑바로 앉아보세요. 눈을 크게 뜨고 눈에 힘주고 전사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귀를 쫑긋 세우고. 그렇지, 미래처럼. 어, 잘했어요. 자, 오늘은요 하나님의 말씀 중에서 우리 친구들이 좀 점검해 봐야 될 말씀인 것 같아. 아까도 있잖아, 예배 시간 됐는데 뒤에 물 먹으러 갈 거예요, 화장실 갔다 올 거예요, 머리 긁고 올게요, 이상한 얘기들 많이 하고 왔다 갔다 하더라고. 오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의 자세를 다 갖추도록 오늘 새롭게 시작하는 시간 되기 바랍니다.
염색을 좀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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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 먼저 말씀 제목 먼저 띄워줄까요? 자, 오늘 말씀 제목이 뭐예요? 핵심을 붙잡아요. 자, 핵심을 붙잡아요. 자, 핵심을 붙잡기 전에 하나님은요, 예배 시간에 말씀을 잘 듣기 위해서는 먼저 준비하는 것도 되게 중요해.
저희 엄마가 이 색깔이다. 저희 엄마가 칠십팔인데 흰머리가 없어. 이 색깔로.
최고의 준비가 뭘까요? 뭐를 준비해야 될까?
군대 가서 많이
뭘 준비해야 돼? 마음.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 예배하시도록 준비해야 되겠지요?
약주로 먹고 많이.
자, 우리의 마음을 먼저 준비하기 위해서 우리의 입술의 고백이 먼저 오늘 선포할 거예요. 입술의 고백을 담아서 오늘 딱 핵심이 딱 무엇인지 발견하고 신앙 고백 먼저 합시다. 지금부터 시작할 거야. 자, 예배 승리하는 친구들의 신앙 고백 다 같이 큰 소리로 고백합시다. 시작! 예수님은 나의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세계 살릴 Remnant 제자입니다. 아멘. 자, 우리의 고백 속에 이제 말씀으로 들어갈 건데요.
이거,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핵심을 붙잡아요 라는 말씀이에요.
이거 목발 짚고 와도 되잖아.
자, 여기 앞에 보세요. 자, 전사님 이게 뭘까?
어.
이거 뭐 할 때 주는 거예요? 선물할 때. 전사님 있잖아. 아침에 들어오는데 선물을 받았어. 자, 같이 개봉해볼까? 자, 선생님 이거 비춰주셔요. 카메라. 자, 전사님이 받은 이거 선물인데요. 와, 너무너무 가슴이 벅차. 와, 설레. 이 안에 뭐가 들었나 보자. 두둥둥둥둥. 어? 보였어요? 보였어요? 어, 선물 받았어. 완전 기뻐. 완전 기뻐. 완전 기뻐. 완전 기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와, 너무 예쁘다. 와, 진짜 이거 가져야지.
뭐야? 뭐야? 지금 전사님 뭘 버렸어? 선물을 버렸어. 진짜 선물 이거야? 아니죠. 선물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어, 어, 전사님 진짜 어, 하나밖에 없는데? 있어? 정말 있어? 정말 있어? 있네. 자, 전사님이 받은 선물에 중요한 거는 뭐야? 이거 상자야? 그럼 뭐예요? 인형이야, 그치? 근데 어떤 바보, 전사님처럼 바보는 알맹이를 버려버리고, 와, 껍데기 만들고 완전 좋다. 와, 씨, 이거 선물 받았어. 완전 좋아. 바보죠, 바보. 그러면 그렇다고 전사님 바보라고 놀리면 안 돼. 어? 중요한 거. 진짜 이걸 보고 핵심이라고 하는 거야. 근데 이거를 안 잡고 이것만 자꾸 갖고 있어. 껍데기만 잡고 있어. 진짜 중요한 건 뭐야? 이거야. 이거는 다른 것으로도 다 쌀 수 있고 다른 어떤 다른 방법으로 전달할 수가 있는 거야. 근데 이거가 중요한데 여기에 봐야 되는데 이것만 보고 있는 것은 바보지. 그치? 오늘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어 마르다, 마리아 이 두 자매 얘기를 통해 가지고 진짜 알맹이를 붙잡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원하세요. 자, 그래서 오늘 피피티 다시 볼까요? 그러면 오늘 말씀이 어, 나는 그러면 지금 어? 뭘 붙잡고 있나 점검할 수 있을 거야. 자, 피피티 보여주세요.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핵심이다 이 말은 뭘 뜻하는 거냐면 진짜 가장 중요한 것, 중심이 되는 것, 그리고 먼저 해야 될 것, 어, 이렇게 구분되는 아주 중요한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자, 지금 우리가 뭐하러 여기에 왔지요? 예배하러 왔지요? 그러면 우리 초등부 예배에 딱 들어오면 우리 친구들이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뭐야? 오늘 분반 공부 시간에 햄버거를 주신다고 했나? 아, 오늘 분반 공부 시간에 우리 노세호 쌤이 짜장면 사준다 그랬는데 오늘 짜장면을 두 개 먹을까? 뭐 이런 생각하는 친구들도 있어. 또 어떤 친구들은 보니까 아, 내가 지난번에 스테이지 원 깼는데 투 깨야 되는데 아, 예배, 예배 시간에 막 열심히 그거 생각하고 있어. 또 어떤 친구 보니까 기도 수첩에 있는 그림 열심히 따라 그려봐. 활동 열심히 하고 있어. 또 어떤 친구는 빵! 어, 끝나자마자 어, 축구하러 가야지. 아, 오늘 아빠가 새로 산 어, 축구공 내가 가지고 갈 건데 막. 이거 진짜 예배의 핵심을 붙잡은 거예요? 진짜 예배의 핵심은 뭘까요?
예수님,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렇다면 지금 여기 있는 우리 친구들 핵심을 붙잡고 있나요? 있어요? 있어요. 이 시간에 우리가 붙잡아야 될 핵심은 말씀이에요. 말씀. 자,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있잖아, 베다니라는 지역에 가셨어요. 그런데 그 베다니 지역에는요, 언니 마르다와 동생 마리아가 살고 있는 집이 있었는데 그 집에 초대를 받으셨어요. 그래서 너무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그 자매는 예수님을 맞아들였어요. 그런데 조금 달랐어요. 예수님이 오셨으니까 마르다 언니는요 바빠요. 아유, 우리 예수님 뭘 좋아하시려나 뚝딱뚝딱뚝딱 맛있는 음식도 만들고 청소도 하고 너무너무 분주했어요. 아, 어떡하면 예수님을 어, 이렇게 기쁘시게 할까 그러면서 막 어, 잠깐 비켜보세요. 막 방석도 챙기고 맛있는 음식도 하고 너무너무 막 진짜 눈썹이 이렇게 올라갈 때까지 너무 열심히 하고 있다, 그치? 그런데 반대로 마리아는 뭐를 하고 있어 지금? 와, 예수님 발밑에서 말씀에 집중하면서 어, 맞아요, 아멘이에요, 할렐루야 막 이러면서 예배를 하고 있네요, 그치요? 그런데 그 모습을 본 마리아는 속이 상했어요. 나 혼자 너무 바쁜 것 같아. 나 혼자 너무 땀을 뻘뻘 흘리면서 준비하고 있는데. 그래서 예수님한테 가가지고 말씀드렸어요. 예수님, 예수님, 제 동생 마리아 좀 보세요. 저는 이렇게 바쁘고 손님 맞이하는데 바빠 죽겠습니다. 어, 마리아한테도 가서요, 저 좀 도와주라고 하세요. 그랬더니 예수님 뭐라고 하셨어요? 옳다, 그래야지, 그래야지. 마리아 혼내줄게. 이랬어요? 안 그랬어요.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근심하는구나. 정말 해야 할 거 한 가지만 하거라. 바쁘지 않아도 돼. 마리아는 좋은 것을 택했어. 뭐라 그랬어? 오히려 마르다는요, 자기의 생각대로, 자기가 원하는 대로 예수님과 상관이 없는 선택을 한 거야. 잘 준비해서 기쁨을 드리고 칭찬받고 싶었던 거야. 그런데 마리아는 그와 반대로 오직 말씀에 집중해서 진짜 예수님이 이 집에 온 이유가 우리 가정에 말씀을 주시러 오신 걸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말씀을 받기 위해서 발밑에 앉아서 막 이렇게 청종 잘 듣고 있는데 이렇게 다른 선택을 하였는데 예수님은 누구를 선택했느냐? 마리아를 칭찬하셨어요. 왜 그러느냐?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마리아를 통해 우리에게 오늘도 말씀하고 싶으신 건 뭐냐면 너에게 좋은 쪽을 선택해라. 그런 지혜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좋은 것을 선택한 마리아는요, 기준이 달랐어요. 뭐든지 기준이 하나 있으면 선택할 때 흔들리지 않아요.
무슨 말이냐? 만약에 기준이요. 응. 음식점에 갔는데 음식점에 가는 기준은 맛있는 음식을 먹는 거지요. 그런데 맛있는 음식을 먹으러 간 그 식당에 가가지고 맨날 가가지고 밥은 안 먹고 막 게임하고 있어. 그러면 그 사람은 그 음식점에 간 이유에 맞는 거예요? 음식점 간 이유가 아니지요. 우리가 그럴 때가 너무 많아. 예배 시간에 와서도 예배에 집중해야 되는데 다른 곳에 막 집중하고 핵심을 잘못 붙잡고 있지. 마리아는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는 말씀을 붙잡았어요. 왜 그러느냐? 말씀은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보니까 뭐라 그랬냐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요 만날 수 있는 거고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실 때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시지 않아요. 이 하나님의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을 잘 붙잡는 쪽으로 마리아는 선택한 거예요. 그렇다면 반대로 마르다는 그럼 뭘 선택했어? 자기 마음대로. 예수님과 상관없이 자기의 마음대로 선택해버린 거야. 물론 손님을 잘 대접하고 잘 섬기고 배려하는 것 또한 중요하고 귀한 일이야. 그러나 핵심은 뭐야? 예수님을 잘 대접하는 게 핵심이에요? 아니에요. 예수님의 뭐를 듣는 거야? 말씀을 듣는 거지요. 그래서 마리아는 자기, 자기 영혼의 좋은 쪽, 좋으신 하나님과 함께하는 말씀 듣는 그거, 그것을 선택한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그 선택을 옳게 여기셨고 칭찬하셨고 좋은 쪽을 선택한 마리아가 받은 그 축복과 은혜는 절대 빼앗기지 않는다라고 우리에게도 교훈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 또한 하나님 앞에 마리아와 같은 선택해야 될까요? 마르다와 같은 선택을 해야 될까요? 그렇죠. 마리아와 같은 선택을 해야겠지요. 우리에게 좋은 쪽을 선택하는 지혜가 마리아처럼 필요해요. 자, 그러려면 우리가 어떻게 영적인 선택이 무엇인지 알아야 해요. 영적인 선택은 어떻게 하는 것이냐? 말씀 붙잡는 렘넌트예요. 어떠한 것에 있어서도 흔들리지 않게 말씀을 가장 우선으로 생각하는 거. 그래서 먼저 뭐를 가까이 하자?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해. 게임을 가까이 해야 해? 친구랑 수다를 가까이 해야 해? 어? 말씀을 가까이. 왜? 말씀을 가까이 하는 말은 누구와 함께 하는 거예요? 아까 말씀이 누구라고 했어? 하나님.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가까이 한다. 이 말은 하나님이 나와 언제나 함께 하심을, 가까이 하심을 느낄 수 있기 때문이에요. 또한 예배에 집중하는 거지요. 이 또한 우리에게 영적인 선택을 할 수 있는 지혜를 가져다 주고요. 우리 안에 말씀을 가장 소중히 여기는 이 마음의 중심을 가지면 우리 안에 어떤 흑암의 세력도 장난칠 수 없는 영적인 힘을 가지게 됩니다. 따라하자. 말씀의 핵심을 붙잡는 Remnant.
붙잡는 Remnant.
자, 전사님이요, 이번 주에 어떤 인터넷 사이트에서 자료를 보는데 이걸 발견했어요. 이게 뭔지 알아요? 이게 뭔 것 같아요? 옛날 주기도문인 것 같아? 근데 잘 봐봐. 저거 프린트한 것 같아요? 손으로 쓴 것 같아요? 손으로 쓴 거예요. 근데 이거 누가 썼는지 알아요? 이거는요, 예배도 쉽게 드릴 수 없는 북한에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성경이 너무 갖고 싶은데 가질 수가 없으니까 아주 중요하게 소중하게 한 글자 한 글자 말씀을 적어가면서 마음에 새기는 흔적이야. 그래서 소리 내놓고 기도도 못하고 예배도 못하는데 저렇게 손으로 일일이 말씀을 적으면서 암송해서 머릿속에 넣어버린대요. 발각되면 처형당하니까. 얼마나 말씀을 사모했던지 그 말씀 사모하는 마음에서 저렇게 주기도문도 쓰고 말씀도 쓰고 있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요, 말씀의 핵심을 딱 붙잡으려면 말씀을 가까이 하기 위해서 저렇게 말씀도 써보고요, 암송도 많이 해보세요. 우리 다음 주에 요절 암송하지요. 우리 모든 초등부 렘넌트는 다 같이 도전했으면 좋겠어요. 할 수 있을까요? 아멘. 아멘. 도전하도록 해요. 그리고요, 두 번째로요, 또한 여러분이 너무도 잘 알고 있는 예배를 사모한 우리 친구들, 요즘 날이 너무 더우니까 전사님이 주중에 심방하니까 어, 워터피아 놀러 갈 거예요. 워터파크 갈 거예요. 물놀이 가는 친구들이 엄청 많더라고. 또 어떤 친구들을 보니까 놀이동산 갈 거예요. 예배는 무슨 저 놀이동산이 더 좋아요. 태권도 도장에서 저희 이번에 밥 모임 하는데요. 놀이동산 간대요. 저 예배 안 가요. 막 이렇게 막 너무도 자신 있게 얘기하는 친구들도 봤어. 또 어떤 친구들은 어쩔 수 없는 상황이지만 집에요. 저희 우리 집에 오늘 뷔페 가기로 했는데 엄마가 예배 드리지 말고 오래요. 엄마랑 같이 예배 드리고 그냥 초등부 예배 드리지 말래요. 다 뭘 지금 방해하고 있어요? 뭘 방해하고 있어요? 예배를 방해하고 있네. 그치? 근데 우리의 영적인 힘을 위해서는 반드시 예배에 승리해야 돼. 핵심을 붙잡기 위해서, 영적인 힘을 받기 위해서 말씀에 집중해야 되는데 그게 바로 예배인데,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예배에 집중했던 렘넌트들이 알고 있어요. 다니엘과 다니엘과 세 친구. 풀무불 속에까지 들어가서도 하나님을 저버리지 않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기도하는 것을 멈추지 않았던 사람들, 바로 다니엘과 세 친구들처럼 예배에 집중하는 예배의 승리자들을 하나님은 이 시간에도 여러분과 같이 찾고 계세요. 그래서 어떤 유혹에도 예배를 선택하는 사람, 그게 바로 핵심을 붙잡는 우리 렘넌트들 멋진 모습이에요. 따라합시다. 어떤 유혹에도 어, 전사님 보니까 열 명밖에 말하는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어떤 유혹에도 예배를 선택해요. 예배를 선택해요. 아멘. 아멘. 자, 전사님이 정리하면서 물어볼게요. 대답 잘해보세요. 오늘 말씀을 뭐를 붙잡으라 그랬지요? 핵심. 자, 오늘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주일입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주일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주일 하나님이 기뻐하는 핵심은 뭘까요? 주일날 우리가 무엇을 붙잡나? 말씀. 그치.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아야 돼. 이게 바로 우리가 주일날 붙잡아야 하는 핵심이에요. 그치요? 지금 모두 다 핵심 잘 붙잡고 있나요? 네. 핵심 잘 붙잡고 있나요? 네. 첫 번째, 오늘 선택에 대한 얘기를 했지. 자, 그런데 언니 마르다는 예수님을 초대한 후에 무엇을 선택했나요? 뭘 선택했지? 예수님을 그냥? 그냥 예수님을 대접하자. 기쁘시게 하는데 대접하고 맛있는 음식 드리자. 그치요? 그런데 반대로 동생 마리아는 무엇을 선택했나요? 예수님의 말씀. 나는 그 어떤 것보다도 말씀이 먼저야. 그런데 마리아는 예수님을 대접하는 게 먼저라고 생각했고 마리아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게 먼저라고 생각했어. 그러나 예수님은 누구를 칭찬하셨지요? 오, 예수님은 예수님을 위하여 일하고 있는 마르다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고 있는 마리아를 칭찬하셨어요. 그래서 우리의 핵심을 붙잡는 우리의 선택은 어떤 선택해야 되느냐? 영적인 선택을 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영적인 힘을 가져다 주고 이것이 바로 핵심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알맹이를 붙잡지 않고, 물론 대접하는 거 훌륭한 일이고 칭찬받을 일이지만 지금 예수님을 만난 이 마리아와 마르다 집에서의 중요한 핵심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거였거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도 마리아와 같은 선택을 해야겠지요. 그런데 오늘 성경의 말씀대로 표현하자면 마리아가 가지고 있던 지혜는 무엇을 선택하는 지혜였지? 성경을 보면서 대답해 보세요. 무슨 쪽? 그렇지. 좋은 쪽. 그런데 얘들아, 여기에서 이 좋은 쪽은 무엇에 좋은 걸까? 내 기분이 좋은 거야? 내, 내 배가 좋은 거야? 뭐가 좋은 걸까?
나의 영. 따라하자. 나의 영. 좋은 쪽을 선택하는 것은 나의 영혼이 기뻐하는 것, 하나님과 소통하는 것, 그런 선택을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마리아는 좋은 쪽을 선택하는 지혜가 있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지혜는 절대 빼앗기지 않는 영원한 축복인 것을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좋은 쪽을 선택하는 지혜를 가지고 어, 도전해야 될 두 가지를 말했지요. 초등부 우리 렘넌트가 도전해야 될 두 가지가 있지요. 첫 번째, 뭐에 도전? 뭐를 가까이 하자 그랬지? 말씀의 핵심을 붙잡기 위해서 뭐를 가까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자. 그래서 말씀을 암송하고 성경도 읽고 사모하자. 두 번째, 또 말씀에 집중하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성공해야 되지? 예배. 그래서 하나님의 그 어떤 것보다도 어떤 시간보다도 예배의 시간을 사모하고, 그래서 예배의 시간을 위하여 어떤 유혹에도 넘어가지 말자라고 얘기했어요. 아멘. 네. 우리 말씀의 핵심을 잘 붙잡았는지 한번 정리해보자. 하나님의 말씀을 핵심을 붙잡는 렘넌트가 되자라고 말씀하면서 첫 번째, 우리에겐 어떤 선택을 하자? 영적인 선택을 하자. 그러면서 마르다와 마리아의 선택을 보면서 우리가 해야 할 마리아와 같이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자. 그것이 핵심이다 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지혜로운 자가 되자. 어떤 지혜? 영적으로 좋은 쪽을 선택하는 지혜를 가지자. 그런데 사탄이 우리를 뭐를 공격해? 바로 이걸 공격하는 거야. 정말 중요한 걸 놓쳐버리고 조금 나중에 해도 되는 것들을 자꾸 해. 예배 시간에 너무 목마르다. 아, 자꾸 딴 생각이 나. 졸려. 그런데 말씀 듣는 것보다 중요한 거예요? 말씀 듣는 것보다 막 지금 당장 막 물 마시는 게 중요한 거야? 물론 물 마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탄은요, 그 물 마시는 것을 가지고 뭐를 공격하는 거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지 못하게 만드는 거야. 이해해요? 그치요? 그래서 예배 시간에 말씀 듣는 것 외에 다른 모든 것은 급하지 않아요. 먼저 해야 될 것이 아니에요. 먼저 해야 될 것과 나중에 해도 되는 것을 잘 구분하는 것이 바로 마리아가 가진 이 지혜로예요. 우리 모든 친구들도요, 이런 멋진 말씀을 사모하고 예배를 사모함으로 핵심을 붙잡는, 아까 전사님이 보여주었던 바보같이 껍데기 가지고 있지 말고, 그치? 알맹이 가지고 누리는 그런 멋진 친구들 다 되기 바래요. 아멘. 아멘. 다 같이 핵심을 붙잡아요. 핵심을 붙잡아요. 다시 한 번 더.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이 최고 중요해요. 최고 중요해요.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 가장 먼저예요.
가장 먼저예요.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기도합시다. 일어서 우리 다 같이 함께 기도합시다. 태훈아, 똑바로 앉으세요. 핵심 붙잡으세요. 핵심. 지금 이 시간 예배에 집중하는 거 핵심이라고 했지요. 기도합시다. 살아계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예배할 수 있도록
오늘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해요.
인도하여 주셔서
말씀, 말씀을 붙잡고
말씀을 붙잡고
핵심을 붙잡는
핵심을 붙잡는
말씀의 사람이 되도록
말씀의 사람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인도하여 주세요.
예배를 방해하는 흑암 세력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결박시켜 주세요.
결박시켜 주세요.
핵심을 붙잡고
핵심을 붙잡고
영적인 힘이 날마다 자라나게 해 주세요.
영적인 힘이 날마다 자라나게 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